안녕하세요, 뽀리입니다. 뽀글. 오늘의 과학실험은 누가 먼저 녹을까입니다. 그럼 뽀리와 함께 과학실험을 해볼까요? 이 실험은 불을 사용하는 실험이기 때문에 꼭 어른들과 함께 하세요. 먼저 은박지에 이렇게 선을 그려줍니다. 그리고 여기 선이 닿는 부분마다 촛농을 떨어뜨려 주세요. 촛농, 긴 초를 돌린다, 돌린다. 이렇게 다 선이 만나는 부분 다 한 다음에 여기 알루미늄판과 유리판도 1cm 간격으로 찍어주세요. 오케이. 오, 이것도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초를 세우고 요거를 불을 켜고 됐다. 그 다음에 뜨거우니까 집게로 찍어서 이겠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데우면서 누가 먼저 녹는지 확인해 보는 겁니다. 누가 먼저 녹지? 오! 가운데 게 제일 먼저 지금 바로 녹았습니다. 오. 두 번째 줄도 다 녹았어요, 이제. 세 번째 줄은 아직 안 녹았네요. 이번에는 다른 물질을 실험해 볼게요. 뜨거우니까 조심하고 이거를 집게로 찍고 딴 데도 집게로 찍고 이렇게. 어떤 게 더 먼저 녹지?
어? 알루미늄판이 먼저 녹았네요. 유리판은 아직 안 녹았어요. 그래서 이 알루미늄판은 불에서 더 가까운 쪽이 더 잘 녹고, 유리판과 알루미늄판은 알루미늄판이 더 잘 녹네요. 오늘 실험 어땠나요? 열 전도율 실험을 해봤는데 신기하죠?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